안녕하십니까, 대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오전 시황 여러분들하고 같이 좀 보겠습니다. 위기 전략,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 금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한부모 가정 아이들 후원 캠페인 주민센터 문의하시면 되고요. 현재 천이백삼십팔 분 실천하고 계십니다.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은 제 생목록 처음 방문 가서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하십니다. 연습 없는 시장 진입은 죽음뿐이고 매수 매도에 대한 자기만의 기준이 필요합니다. 쉴 때와 할 때를 구분하고 추세를 믿고 자기 자신을 확신하고 공덕을 쌓자. 세 가지 추세가 있고요. 자, 드디어 이제 뭔가 변화의 조짐이 확실하게 보이기 시작을 했고, 여러분들 이제 최대 주의 구간에 들어왔죠. 킬러 C는 아무도 기다리지 않고 폭락을 한다. 잘 보시고요. 다음 금융 뉴스의 국제경제 보시면, 음, 뉴욕 증시 이틀 연속 하락, 국제유가, 그 다음에 중국 금리 인하폭 실망감, 비트코인이 조금 널뛰게 하는데 뭐 이따가 좀 이따 좀 보시고요. 예. 자, 그 다음에 사 주 랠리 상승 부담에 조금 내렸다. 숨 고르는 미 증시. 숨을 고르고 있는데 과연 어떻게 고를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해외 증시 보시면 네, 다 숨 고르기라고 하네요. 네. 자, 숨이 이제 껄떡 넘어갈 수도 있다. 잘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초강세장 잠시 멈춤이 아닐 수도 있다. 요거는 흐름을 잘 보자. 일단은 네, 피보나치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지표들에 의한 보면 고점이 맞다. 반등 고점입니다. 네. 파월 의회 증언 오늘하고 내일 있는데 오늘 어떻게 이제 나올지 선물 상황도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파월 발언 앞두고 조정 국면, 네. 잠시 멈춤이 아니라 이제는 네, 방향 전환할 때가 됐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여러 가지 지표가 그렇게 가리키고 있습니다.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시장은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잠시 멈춤 이런 건 없다. 그 다음에 자, 버피 지표는 지금 아직까지도 그룹 포커스가 지금 고장이 나갔고요. 백오십팔 점 팔을 가리키고 있는데, 제가 다른 쪽 자료 지난 금요일이지만 십육 일 자료가 백육십칠 점 구로 나와 있습니다. 자, 요거를 제가 삼 일 늦게라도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이거죠. 여기 얼마요? 예, 이백십오. 여기를 치고 지금 내려왔다가 예, 백사십 대 초반까지 갔다가 지금 반등을 준 거고요. 예, 그래서 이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다. 예, 지금 계속 대세 상승 얘기하는 애들이 많는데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오일이 역사를 썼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 연준이 금리 인상을 하면서 지수가 폭락을 하기 시작했어요. 예, 버핏 지수죠. 이거는 시가총액입니다. 그리고 나서 자, 백사십 대 초반까지 갔다가 다시 자, 어떻게 된 거죠? 예, 반등이 들어온 겁니다. 백육십칠까지. 예, 백육십칠까지. 그러면 이백까지 가려면 이백까지 가는 게 대세 상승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착각을 해요. 무슨 착각? 예, 이게 더 갈 것이라는 아주, 아주 단순한 순진한 착각을 하는 거죠. 자, 지금 거품을 만들었죠. 꺼지고 반등 살짝 주고, 아, 민스키 모먼트. 이때도 그랬죠. 닷컴 버블, 리만 사태, 지금 오일 버블 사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머리에 두고 생각을 해야 된다. 시장을 그렇게 안 보면 예, 계속 갈 거라고 롱에 배팅하다가는 완전히 골로 가는, 네, 킬러스에 걸리면 그거는 약도 없습니다. 잘 좀 보시고요. 그 다음에 공포 탐욕 지수. 자, 이게 그때 이제 팔십, 음, 자, 팔십일에서 지금 칠십 대로 내려왔죠. 아직도 극도의 공포인데 지금 요게 왔다 갔다 해요. 시계 추마냥. 잘 보셔요. 그래서 요 타임라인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도 고점 다 있고, 그 다음에 고점 치고, 자, 내려올 준비하는 거죠. 팔십이 내려오고 있죠. 자, 그러면 사월 달 이후에 이상현상, 이게 뭐죠? 예. 소위 말해서, 어, 빅테크 종목들이 날랐던 그 시기입니다. 네, 이게 원래 정상적으로 가면 이렇게 내려왔었어야 되고 다시 올라가고 이런 형태를 보여야 되는데, 예, 사월 중순부터 과열 양상을 보였다. 그리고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데, 그러면 이번엔 이십오 이하까지도 갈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시장 모멘텀 꺾였죠. 주가 강세, 주가 폭. 자, 풋콜 옵션이 중요합니다. 일단 바닥을 찍었고요. 영 점 칠. 자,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게 위로 쭉 올라온다는 얘기는 네, 일 점, 일 점 일사, 일 점 일삼, 네, 일 점 영오. 무슨 얘기죠? 풋이 강화된다는 얘기입니다. 앞으로 요거 잘 보시고요. 시장 변동성도 지금 바닥 잡고 있고, 안전한 피난처 수요 요거 정크본드. 자, 그래서 지금은 네, 진짜로 극도로 주의를 해야 된다. 왜? 이게 이제 내려오기 시작하면 시장은 무너질 수밖에 없다. 어디까지? 극도의 공포까지 몰-, 몰고 갈 가능성. 그래서 이번은, 어, 하락은 여러분들이 철저히 대비를 하셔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요거죠. 어, 에이알케이케이. 자, 에이알케이케이 같은 경우는 어제 살짝 약세로 마감이 됐는데 중소형주죠. 예, 지금 팔십 퍼센트 여기서 지금 헤매고 있죠. 몇 달 동안 보시고, 자, 은행주 보시면 예, 케이비더블유 nasdaq 은행지수 어제 빠졌죠. 예, 못 올라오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오십이 퍼센트. 자, 케이알이 지역은행 오십오 퍼센트. 요거 얘기하는 사람도 국내 유일합니다. 제가. 자, 그 다음에 예, 지금 팩웨스트 보면 못 가죠. 자, 어제 오 퍼센트 넘게 빠졌습니다. 은행주들 다 작살나고 있죠. 보이시죠? 올라가더라도 살짝 보합. 네, 보이시나요? 그러면 무슨 얘기냐? 지금 중소형주 망했고 은행주 지금 현재 거의 이제 완전히 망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대형주 시작이죠. 이거 잘 보시면 돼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어제 마이크로소프트 좀 많이 빠졌거든요. 애플은 그대로 있었고, 잠깐 좀 보시면, 어, 그거만 확인하겠습니다. 어제 애플은 영 점 영오 퍼센트 예, 보합이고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어제 일 점 이오 퍼센트 빠졌어요. 그 다음에 엔비디아는 이 점 얼마? 육일 퍼센트 올랐고. 자, 그러면 대형주는 이제 엇갈리고 있죠. 그러면 대형주 세 개가 쪼로로 빠지게 되면 이제는 본격적인 하락세다. 자, 이런 커다란 지표를 여러 개 보면 여러분들이 요거를 확인을 하고, 네, 넘어가야 된다. 잘 좀 보시고, 아주 중요한 거죠. 자, 그 다음에 skew 지표. 자, 이거는, 어, 코베 skew index인데요. 보통 이런 고점 치고 두세 달 안에 큰 폭락이 있었던, 예, 그런, 어, 이게 주봉인데요. 어, 상황들이 연출이 될 겁니다. 지금 고점을 쳤죠. 자, 그래서 이런 상황들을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면서 잘 보시기 바라고요. 예, skew 지표. 자, 일봉을 보시면, 네, 지금 폭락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밑으로, 그래서 백사십삼 어제 삼 퍼센트 넘게 빠졌습니다. 자, 알에스아이 지금 얼마냐? 사십칠. 조만간 이 하락 이쪽 바닥을 향해서 내려올 상황이 전개가 될 것이다. 그러면 조만간, 네, 엄청난 조정이 있을 것이다. 이때 이천이십일 년 유월, 팔월, 유월, 구월, 그 다음에 예, 이때 그래서 서서히 고점이 낮아지면서 어떻게 됐죠? 주식시장은 완전히 폭락을 했죠. 그래서 자, 백 정도 근처에 오면 거의 바닥 근처에 오는 걸로 지금 시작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skew 지표는 네, 블랙 먼데이 이런 급작스러운 폭락을 예방하기 위한 네, 코베 쪽에서 만든 지표인데 상당히 중요하죠. 태진님이 가르쳐 주셨는데요. 네, 상당히 지금 네, 고점을 형성하고 쌍봉 보이시죠? 쌍봉, 네, 폭락하고 있죠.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skew, 에이알케이케이나 이런 거, 그 다음에 공포 탐욕, 그 다음에 버피 지표도 지금 아까 수치로 보여둔 거 보면 찍고 내려오고 있죠. 음, 이런 걸 봐야지. 예, 그래, 그러면 자, 함부로 대세, 예, 강세장 상승이라고 얘기 못 하는 거죠.
아, 정확한 지표 해석을 한 겁니다. 아, 이게 싫으면 그냥 딴 거 믿으면 됩니다. 예. 자, 그러고 예, 원달러 역외 환율 어제 팔 원 올랐어요. 천이백팔십팔. 조만간 다시 천삼백 원대 진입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많이 올랐죠. 그래서 달러가 올랐나? 자, 이렇게 봤더니 달러는 어떻게 됐어요? 예. 아, 많이 안 올랐어요. 근데 어제 원달러 환율만 올랐어요. 예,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 달러가 강세로 진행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원달러 환율이 튀는, 이게 이제 중국의 위안화 영향 같아요. 잘 보시고, 지금 중국이 간당간당합니다. 환율을 보면 여러분들 진짜 주의 구간에 와 있고, 자, 잘 보셔야 되고, 자, 유로 보면 유로도 크게 변동이 없었습니다. 그러면 위안화 쪽에 문제가 생긴 거죠. 자, 그래서 얘도 head and shoulder, 유럽은행, 유럽 기업들 상당히 힘들 것 같고요. 월봉을 보시면, 네, 이때의 위치와 지금의 위치의 모습이 비슷하고, 그러면 이천 년의 닷컴 버블 경에 이때 유로가 이렇게 완전히 약세를 보였던 지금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 중국 이슈가 계속 떠오르고 있는데 잘 좀 보시고요. 자, 요거는 유가죠. 칠십 달러. 예. 그래서 지금 여기 머물고 있는데, 앞으로 이제 저 경기 침체라든가 중국의 reopening 효과가 이제 줄어들게 되면 얘는 계속해서 내려올 것이고 경기 침체가 가속화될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어제 이더리움 보면은 조금 올랐다는 것 뿐이지 삼 개월 동안 지금 횡보하고 있고요. 아직까지도 이제 nasdaq은 고공행진하는 모습이죠. 이따 자세하게 좀 분석을 좀 하고요. 자, 국채 십 년물 어제 많이 내려왔죠. 예, 이 점 오 퍼센트. 예. 그 다음에 현재도 지금 살짝 내려오는 모습. 자, 그러면 삼 개월 정책금리 반영하고 있고, 자, 이 년물, 자, 오 년물, 자, 그 다음에 자, 삼십 년물, 어때요? 많이 내려왔죠. 자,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올라가면 내려주고, 올라가면 내려주고, 올라가면 지금 내려주는, 누군가는 조작하는, 그게 연준 돌대가리들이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예, 완벽하게 와이씨씨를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한번 잘 좀 팔로우를 하시고요. 자, 십 년과 삼 개월 점차적으로 올라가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십 년과 이 년, 네, 얘는 다시 여기 바닥까지 오고 있고, 자, 삼십 년과 오 년 일단 바닥 잡고 있습니다. 이게 뭐가 문제인데 아직 정상화가 안 되고 있죠. 그만큼 미국 쪽에 문제가 심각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국채 금리가 이제 정상화되는 그 시기에 맞춰서 증시는 결국엔 뭐 할 것이다? 폭락을 할 것이다. 그래서 십 년과 이 년 똑같고, 자, 그 다음에 십 년과 삼 개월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왜 중요한데? 예, 어, 정상화 됐을 때, 이제 곧 정상화가 됩니다. 그러면 네, 에스앤피 오백은 폭락할 것이다. 자, 잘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high yield junk bond, 지금 네, 다중바닥, 쌍바닥, 예, 짝꿍댕이 지금 이렇게 보고 있죠. 그래서 얘도 고점이 낮아지고 있고 쐐기형 모양인데, 예, 조만간 위로 어, 올라갈 상황이 전개가 될 것이다. 잘 판단하시고 잘 보시기 바라고요. 예. 자, 그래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엔디큐, 자, 에스피엑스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지금, 예, 어때요? 예, 다시 이제 고점 근처에 왔지만, 예, 결국에는 이 큰 이 하락이 남아 있다는 거죠. 그럼 누가 무너져야 돼요? 예, 대형주. 예, 애플하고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엔비디아가 무너지면 이게 내려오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디제이아이, 얘도 마찬가지죠. 보시죠? 예, 알유티, 예. 자, 헤이맨, 예. 그래서 이 고점까지도 와 있는 상황이고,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이게 남아 있는 거예요. 예, 설마 이게 갈까? 이때도 그랬어요. 닷컴 버블 때도. 야, 이거 설마 갈까? 이 천구백이십구 년 닷컴 버블 지금 현재 모습들이, 예, 완벽하게 버블을, 어, 나타낸 거다. 그러면 누구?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그런데 지금 중국 쪽에서 자, reopening 기대가 없어요. 자, 그러면 애플, 특히 애플, 자, 그 다음에 테슬라 이런 애들, 중국 쪽의 매출이 많이 줄겠죠. 그럼 매출이 줄면, 네, 뭐가 낮아지죠? 예, 기업 이익이 낮아지죠. 이익이 낮아지면 당연히 주가는 빠지게 돼 있습니다. 예, 그게 이제 타격이, 그래서 앞으로 계속 발표되는 뭐예요? 예, 실적에 대한 부분들을 잘 보셔요. 애플 실적 실망감 그래서 폭락. 그 다음에 엔비디아도 실적에 대한 얘기가 나올 겁니다. 예, 중국이 안 들어가는데, 예, 이거 핸드폰, 뭐 그 다음에 뭐 전기차, 그 다음에 반도체 이런 것들이 팔리겠어요? 네, 지금 난리입니다. 난리 중국. 제가 환율 계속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지금 중국에서 자본이 빠지고 있다고요. 그게 안 보이나요? 네, 잘 보시고 그러면 얘는 폭락할 수밖에 없다. 네, 그래서 앞으로 버블 붕괴가 진행이 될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아이피오. 네. 자, 하람이, 네. 삼십이 달러 보세요. 네. 여기 이천이십일 년 이월 달 고점 치고 살짝 반등 주고 금리 인하하면서 폭락을 했죠. 네, 이거, 이게 안 보여. 그래서 반등이 세게 왔나요? 지금 nasdaq처럼 올라갔나요? 아니잖아요. 네? 이건 안 보이죠. 네. 그냥 nasdaq 올라간 것만 보이죠. 어, 돌대가리들 눈에는. 근데 우리는 이런 건 다 본다 이거죠. 버블 붕괴가 진행이 됐다. 그래서 지금은 마지막 파이널만 기다리고 있다. 디알 호튼 부동산 대단하죠. 예, 엄청납니다. 예, divergence 주택 버블 지금 계속 만들고 있습니다. 네, 무시무시한 일이죠. 요거 여러분들이. 그래서 지금은 아, 부동산, 주식, 뭐 채권, 코인 모든 게 버블이 지금 이제 붕괴되는 상황이, 예, 전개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그런 상황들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셔야 돼요.
염두에 안 두고 그냥 뭐, 아, 간다, 강세장이다, 아, 이 종목 사라, 아, 너나 많이 사라, 막 이렇게 지금 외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러셀 이천 보세요. 자, 언제부터? 유월 초부터 진행됐던 이 박스권을 보세요. 더 이상 못 가죠. 예, 이게 뭘 뜻하냐? 유동성이 이제 말르고 있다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얘는 백육십 달러 말씀을 드렸죠. 여기를 붕괴가 되면 이제는 본격적인 하락이고 어디까지? 팬데믹 저점까지 보셔야 되고, 자, 브이엑스엔, 자, 쌍바닥 이후에 살짝 올라가고 있죠. 음, 변동성. 그 다음에 빅스, 자, 바닥 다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브이빅스, 예, 브이빅스가 재밌는 게 뭐냐? 제가 이걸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기 지금 쌍바닥이죠. 여기도 쌍바닥이에요. 여기 쌍바닥이고 여기 쌍바닥이에요. 자, 뭔가 뭐 튀일 준비? 예, 뭐 비슷해요 지금. 어디랑? 예, 팬데믹 때랑 여기랑 여기랑 브이빅스를 보면 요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국내에서 제가 유일합니다. 얘기를 안 해요. 예, 벌 줄도 모르고. 그럼 얘 올라가면요, 예, 심각하다는 얘기죠. 예, 브이빅스입니다. 빅스에 대한 변동성이 갑자기 커지게 되면, 예, 큰일 나는 거죠. 한 두세 달 내로 작살낼 수 있습니다. 시장은. 준, 준비하시란 얘기죠. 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큐큐큐죠. 자, 유월 십육일 날 고점을 찍고 요렇게 갭성으로 떨어져서 지금 거래량 안 들어왔고 요런 모습이죠. 네. 그래서 지금 고점 저점 되돌림 칠십팔 퍼센트까지 갔고, nasdaq을 보시면 얘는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딱 찍었습니다. 신기하죠? 네, 신기합니다. 그 다음에 주봉 보시면, 아, 월봉을 볼까요? 자, 월봉을 보시면, 네, 여기, 자, 닷컴 버블 때도 고점 저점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근처 갔었죠? 네. 그래서 한 세 달 정도 머물다가 내려왔는데, 자, 여기 보시면 이때 얘도 지금, 자, 그러면 세 달 머물고 내려온다 보면 칠, 팔, 구월 달, 그러니까 지금 육, 칠, 팔월 달에 엄청난 폭락이 올 수도 있어요. 여기처럼. 네. 그러면 올해 안에, 예, 상당한 크러쉬가 나올 수 있는, 그래서 내년까지, 내년 언제 정도냐면 내년 한 유월, 예, 요거, 어, 시간 개념으로 보면 내년 한 유월이나 초쯤에 됐을 때, 그래서 지금 파동이 A파, B파, 자, 여기 잘 보세요. 그 다음에 자, C파가 나올 수 있다. 이거 진짜 골 때리는 상황이 전개가 될 수 있다. 누구나가 다 강세장이라고 얘기했던 이게 이제 무너지는 시기가 이제 서서히 다가오고 있다. 무너진다가 아니라 서서히 다가오고 있는 중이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게 이제 반도체죠. 반도체는 지금 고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거래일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고 있고, 자, 갭으로 떨어졌고 거래량이 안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 이 모습은 요렇죠. 음.
그래서 칠십팔 퍼센트 부근 살벌합니다. 자, 보세요. 자, 윗꼬리 달리면서 고점, 저점, 예, 그래서 되돌림, 그 다음에 이거. 그러면, 어, 이때도 그랬습니다. 닷컴 버블 때도 자, 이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데 현혹되지 마시고 잘 보시기 바라고요. 대단하지요? 네, 반도체 에스앤피 오백 어제 갭으로 떨어졌죠. 갭으로 떨어졌어요. 거래량 살짝 나오면서. 예, 잘 보셔요. 그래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살짝 넘었는데, 예, 제가, 어, 보여드렸던 게 있었죠. 예, 인베스코 어제, 네, 그거를 보면 얘는 여기에 있다 지금. 네, 가중치를, 어, 가중 평균한 거는 여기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부근이고요. 지금 얘는 살짝 overshooting이 된 겁니다. 뭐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왜곡된, 어, 이런 종목들 때문에, 예, 이런 종목들 때문에 얘도 overshooting이 된 거다. 잘 좀 보시고요. 그래서 앞으로 얘도 이제 하라미 패턴이 떴고, 이제 여기 고점을 못 넘는 상황이 전개가 된다라면 계속해서 내려올 수밖에 없다. 다우지수 보시면 이렇습니다. 갭으로 떨어졌죠. 예, 그래서 자, 이제 파월 의회 증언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이슈가 이제 나오면서 안 좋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칠월 달에 이제 금리의 향방에 따라서 엄청나게 요동을 칠 것이다. 보세요. 시간에도 많이 빠졌죠. 그래서 자, 다우지수 보시면 월봉에서 음, 자, 어디 있죠? 로그 차트가 아, 여기 있네요. 자, 이게 백이십 년의 예, 추세선 상단에 예, 지금 머물다가 지금 내려와서 조정을 주고 있는데 팔 개월째 이러고 있죠. 그래서 한 이만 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진짜 주의권에 와 있고 여러 가지 지표를 보니까 아, 이제는 어, 심한 조정이 들어올 때가 됐다. 철저하게 예, 지표를 확인하자. 그거밖에 없습니다. 어, 나 구십 퍼센트 이상의 고, 대세 상승, 강세장 외칠 때 저는 네, 지표를 확인하면서 진짜 주의하는 구간에 들어왔다. 공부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각자 판단이 다 틀립니다. 다 롱을 외칠 때 우리는 냉정하게 시장을 보고 판단합니다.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고요. 좋아요, 구독, 구독 알람, 광고 시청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덥습니다. 여러분의 시원한 커피 후원이 기다려지는 대상입니다. 많이들 후원해 주시고요. 네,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십시오.